해보는 거지 뭐 우리는.
그러면
응.
이거 괜찮네.
이런 게 좋다. 이, 이런 걸 사야 돼.
어, 응, 응, 맞아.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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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여기 모인 김에 저희가 바꿀 것들을 테이블하고 의자.
응.
달콤 쇼룸 꾸미기.
우리가 우선 사야 될 거를 좀 정리를 할까요?
사야 될 거?
우리가 지금 그때 말했던 게 우선 테이블, 어,
사야 될, 음, 테이블, 그리고 의자.
의자.
의자 있고, 그리고 소품인데 이제 휴지통이나 이런 이제 간식 그 트레이? 그런 거 하고 또 뭐 되게 여러 개 있었는데.
우선 오늘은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될지 좀 찾아보고 구매는 아니어도 살 거를 list up을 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쵸. 어, 맞아. 이렇게 우리 이런 정말 조명도 어두워서 조명 이걸 다 바꾸지 못해서 그냥 전구만 좀 밝은 걸로 해가지고 저기 실내에 있는 게 훨씬 커서 그런 걸로 해서 색을 약간 섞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하얀색 불이랑 노란색 불을 섞으면 타일도 너무 어두우면 흐릿흐릿해가지고 여기가 막 스튜디오처럼 완전 확 밝게 될 수가 없어서 우리는 여기 위에다가 타일을 올려놓고 막 자재를 여러 개를 막 보니까 사실 비싼 가구를 살 수는 없어서 어, 뭐야?
음. 아, 네. 음. 네. 음, 네.
아, 이거 그냥 자식 테이블인가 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테이블 상판이 원목이 아닌,
어, 그쵸. 원목이 아닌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없는 좀 <laughs> 저렴하지만 감각적인 거, 좀 많이 저렴하지만 <laughs> 감각적인 거.
그러니까 좀 최소한의 비용으로 분위기를 좀 바꿀 수 있는 테이블을 알아봐요.
그쵸. 어, 왜냐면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화이트한 것도 있고 우드도 있는데 이 우드는 금방 이제 다 끓길 거고 어 이거 근데 집에 <laughs> 꼭 이런 거 보다 보면 사심 생겨요.
음, 음, 맞아.
집에 하면 괜찮겠다.
예쁘다. 어, 예쁘다.
어 이런 분위기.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가 공간이 이게 폭이 협소해서 이게 지금 육백짜리잖아요.
어,
근데 우리 서로 앉으면 정말 서로 민망해지는 거 알죠?
네. 너무 가까워서 대부분 테이블이 여기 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로 서요?
맞아.
팔백?
팔백, 팔백.
팔백?
이제 depth라고 이제 하죠. 이제 깊이가 팔백하고 가로가 두 명이 앉으려면 한 명당 팔백 정도가 사실 제일 좋아요. 이렇게 우리는 이제 이미 이제 친분이 있으니까 가까이 앉아도 되긴 하는데 식당은 여기서 요 정도만 돼도 여기서 한 칠백 정도 돼도 식당은 괜찮아요.
음,
막 너무 넓은 데는 막 다이닝 이런 좀 고급 그런 식당이고, 음,
아, 어, 아. 테이블은 우리가 기존에 개인 일 인 업무용 공간인데 이거를 가져와서 쓰고 있다 보니까 폭이 좀 좁아가지고 이번에 찾을 때는 폭이 좀 넓은 걸로?
업무용 피씨 놓고, 어, 어, 맞아요. 그러면 저 여기는 보니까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가격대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거다, 이거.
음,
테이블 그때 이제 본 게 그냥 이런 다리, 이런 십일자 다리 아니고 여기 Y자 다리 같이 생겼잖아요.
네,
이게 부피감이 좀 우리가 협소하니까 얘가 좀 이렇게 안으로 모여지는 느낌이라서 일반 식탁 같지 않고 사무공간, 뭔가 상공간 느낌이 나서 걔가 예뻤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이거 되게 그, 뭐지?
음,
색감도 예쁜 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사실 실제로 이게 저렴해서 실제로 보면 어, 퀄리티가 엄청 좋다는 보장은 없는데 우리는 일단 가정용이 아니라 오피스용이고 이게 딱 봤을 때 이, 이거가 블루와 이 그레이가 타일은 사실 그레이 많이 쓰고 베이지 많이 쓰잖아요.
네. 네.
우리 사무실에 왔을 때 너무 막 너저분하지 않고 파란색만 이제 포인트 딱 되고 그 이게 이제 중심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들어왔을 때 막 사방이 너저분하게 보이지 않고 파란색이 딱 그냥 시각적으로 집중을 시켜줘. 그러면 안으로 몰리는 뭔가 분위기가 좋아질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의자를 찾는데 의자도 지금 부피감이 좀 크니까 팔걸이는 굳이 없어도 될 것 같고, 근데 이 테이블이 이렇게 넓어졌으니까 여기 의자까지 덩치가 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맨날 편하게 보는 사이트가 여기가 정리가 잘 돼 있어요.
네. 네. 퍼니매스? 음, 체어에.
퍼니매스. 그래서 막 플라스틱 체어로, 나무 체어는 또 무게감이 있잖아요.
네.
아, 아, 요, 요런 거, 요런 거. 이렇게 이제 해보니까 얘가 색이 변해가지고 보니까 이 투명한 느낌.
음,
요거에다가 아까 이거였나요? 블루를 매치하면 이게 이제 완전 투명은 아니어도 그 막 이렇게 사이다 공병처럼 예, 불투명하니까 부피감이 덜하게 느껴지는 거죠.
음, 불투명.
여기에 들어왔을 때 테이블이 어, 그쵸, 그쵸.
아, 약간 좀 꽉 차 보이지 않고 어느 정도 정리된 느낌이 드는 건가?
어, 그쵸. 어, 맞아요.
우리는 좀 공간이 협소하니까.
어, 공간이 이게 클리어 브라운이네.
아,
요거에다가 블루랑 요거는 색깔이 solid하지 않으니까 얘가 존재감이 딱 느껴지면서 약간 클리어한 그 브- 이 브라운 체어가 들어갔을 때 타일이 뒤로 바로 이렇게 더 타일이 더 보이는 거죠.
네. 네.
의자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음, 아, 타일에 집중하게 색깔 좀 빼주는구나.
어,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이거보다 십 센티미터씩 더 앞뒤로 늘어난다 그러면 요렇게 앉고 팔걸이도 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아, 그럼 쏙 넣을 수 있네.
어, 팔걸이 없고, 잠깐 사이즈가 밑에 나와 있나?
사이즈가 엄청 크지 않을 거예요. 그냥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방석은 올려야 될 것 같아.
어, 약간 좀 패브릭 뭐라도.
<laughs> 너무 차가워. 지금 너무 차가워서 아마 사이즈도 그렇게 사이즈 아, 맨 위에 있나 보다.
음,
그렇게 크게 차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사백오십오의 depth.
아,
그러면 이거보다도 이거 날린다고 쳐봐요.
음,
팔걸이.
네.
그러면 더 이렇게 들어왔을 때 어, 시선은 몰리면서 얘는 좀 불투, 야, 투명한 느낌이니까 약간 감각적인 그런 디자인이 될 거죠.
음.
근데 안, 우리가 근데 지금 조명을 뭐 여름에 이사한다고 하니까 새로 하진 않아서 이렇게 뭐 펜던트 그런 예쁜 조명은 못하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이 블루 테이블이 있으니까 이런 막 변한 느낌 딱 들지 않을까 싶거든요.
어? 날 좋을 것 같아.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우리 여기 이거 바꾸기로 했잖아요.
맞아요.
어, 어.
여기에 있는 전시되어 있는 장들을 절로 옮기고, 음.
네. 저쪽으로 가고, 네, 통일성을 좀 느끼게 정리를 딱딱 하는 거죠. <laughs> 말이 좀
이노메싸? 이노메싸는 어떤 사이트예요? 다 많이 파는 곳인가?
여기도 그쵸, 토탈인데 오리지널 가구를 팔아요. 퍼니처 이런 데 들어가서 재고 물어보면 몇 개월을 기다려야 되는 <laughs> 그런 거예요.
오, 오, 오백만 원.
이거 이제 눈 구경하세요, 그냥.
우와.
이런 거 실제로 보면 얘 하나 여기다가 놔봐요. 그러면 진짜 이 얘가 주는 이건 좀 싼 편이네요.
네. 이거, 이거 핑크색이고요.
어, 이런 게 주는 존재감이 되게 커요. 이런 게.
협탁이에요?
의자, 스툴, 스툴.
의자예요?
스툴로 쓰는데 여기 위에다가 조그마한 어, 조명을 넣을 수도 있고 화분을 넣을 수도 있고 책을 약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포개가지고 넣을 수도 있는 음.
장식품. 음. 요런 거는 그러면은 실제로 사용하기는 어려운 제품이잖아요. 요런 건 약간 분위기.
이런 거 어디다 놓냐면은 소파를 이렇게 메인으로 놓고 옆에 사이드로 마치 사이드 디시라고 하기엔 너무나 <laughs> 비싼 가구지만 음, 그쵸.
응. 아, 어, 어. 아, 그래도 약간 포인트 주면서,
이런 가구, 여기, 그냥 예를 들면은 소파를 파는 거잖아요.
네, 그 소파로, 네.
이런 요소들이 하나 더 있음으로 인해서 얘만, 얘 하나도 좋지만 더 공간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이런 액세서리들인 거죠. 네, 보조 가구들.
음,
우리는 이제 액세서리는, 가구는 사실 우리가 험하게 쓸 수도 있어서 비싼 거를 하긴 좀 그렇고, 어, 손님이 오시고 했을 때 약간 클릭해 보면 여기다 사탕 같은 거 올려놔도 되잖아요.
네. 아, 오, 맞아요. 약간 트렌디해 보인다.
음, 근데 이게 얘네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거 사실 이거 쿠팡 이런 데 보면은 어, 맞아요.
아,
컬러 트레이라고 치면은 많이 나올 거예요.
이런 데다 액세서리도 많이 넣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거와 똑같은 오리지널 이런 분위기는 아니지만 저렴하게 살 수도 있는데 이게 하나의 단품에 만 구천 원이다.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쿠팡으로 가면 세 개에 만 구천 원이 될 수 있어요.
역시 이런 데서 보고 저렴하게 살려면 쿠팡이나, 어,
그쵸. 이걸, 이걸 자꾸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이런 거 하나 놓으면, 아, 그래도 이 공, 여기 달콤이, 어, 감각적이고, 내가, 내가 신뢰를 해도 되겠구나.
뭔가 좀 감각적일 것 같아. 맞아.
얘네가 좀 그냥 뭐 타일만 갖다 공장처럼 파는 데는 아니구나.
우리가 원하는 바다.
어, 이런 것도 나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조그마한 칩, 칩 타일 같은 거를 여기다가 놔도 되고, 아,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내가 뭘 봤었어요.
툴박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툴박스. 어.
아, 내가 그 유년상제 가가지고 봐- 보고 나서 여기 사이트를 봤을 때 뭐가 있었거든요.
음.
어, 이게 애기들 가구인데 이왕 우리는 그들처럼 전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우와. 음.
막 이렇게 벽에 타일을 쉽게 볼 수 있게 막 그런 책장처럼 뭐 넘길 수 있는 그런 게 없고 <laughs> 사람이 하나하나 장인 정신으로 들어 옮기잖아요.
네. 음.
어제 이- 이런 뭐 또 이렇게 또 옮기셨네. 또 어제 보니까 어.
맞아요. 다 옮기시더라고요, 혼자. 오,
약간 이런 가구를 사실 뭐 실제로 우리가 사서 쓰기는 좀 많이 비싸잖아요. 이거 수납장 하나에 이십 몇만 원을 우리가 하기에 아이, 어, 이렇게 아이들 방을 해주는 거지만 여기에다가 우리 타일은 컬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이거 이제 블루긴 하지만 타일 샘플을 이렇게 삼백, 육백 각짜리잖아요.
맞아요. 너무 귀엽다. 어, 맞아. 음.
그렇게 이렇게 이런 데다가 모퉁이에 세워놔도 시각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어,
그냥 아무렇지 않게 놔진 거랑 이런 거 하나 위에 놔진 거랑 얘가 봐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응. 이 디피하는 효과인 것 같아요, 이게. 이 위에다가 막 정말 뭐 제가 좋아하는 것처럼 한다 그러면 옆에 이런 스탠드 같은 거 저기 스탠드 세워져 있는 그런 거 하나 이렇게 똑 해가지고 놓으면은 걔가 하나의 예쁜 또 안 볼 타일이 또 봐지게 되는 어, 저, 음, 보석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어, 조명. 너무 예쁜데, 이거?
또 이렇게 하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매장을 해가지고 인테리어 하면 어차피 뭐 목공 들어오고 할 때 그때 이걸 만들어서 우리가 <laughs> 시간 날 때 페인트 칠을 해도 돼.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쁘다.
네. 그쵸. 그래서 유년상제 보고 보니까 이게 보였던 거죠.
어.
안 그랬으면 별로 이게 지나쳤을 거고 유년상제도 갔다 오고 하니까 얘가 봐진 거죠. 아, 이게 헤이가 이, 이거구나. 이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내가 며칠 전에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가방이에요.
아, 괜찮은데요? <laughs> 이거 우리 회사, 회사에서, 어, 집이 많으니까.
여름에 내 그런, 그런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큰 데는 샘플, 쪽 샘플 보낼 때 자기네 가방 만들어서 보내잖아요.
어, 맞아요.
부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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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거.
그래서 이름 한 번 더 보이게.
어, 이거, 이런 파우치.
음, 트렌디하다.
어, 그쵸. 예, 우리의 느낌과 어울리는 거.
응, 어,
우리의 느낌에 어울려야 돼요.
약간, 음.
이사님의 느낌에 어울려야 돼.
아, 우리 느낌. 기타님 집 아니니까. <laughs> 우리 회사니까. 전 여기 키티 버, 버니 포니 이 브랜드는 알아요.
응, 음,
이거는 그냥 그때 팝업 할 때 가져가지고 파우치 다 썼었거든요. 근데 그림으로 해서 근데 여기도 되게 팝업 스토어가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어,
스토어 자체가.
음.
근데 이런 심플한 것도 예쁜데요. 어디 십만 원?
아, 이건 그거다. 그냥 휴지를 정말 갖다 넣는 거.
집에 이제 십만 원? 어, 맞아. 요런 거 많던데.
음, 카드 케이스네요, 이건.
어, 이것도 귀엽다.
음, 이거 그거 한, 한 장짜리인가?
물결.
아무튼 이런 거 있네, 이런 거.
티슈, 이거 물결로 돼 있는 플라스틱 같은 건가?
어, 음, 식당 같아.
아, 요거 뭔지 알겠다. 요거 요즘 휴지 없이 이것만 팔잖아요.
음,
그것도 넣는 거네.
음, 아, 그래서 계속 올라오게끔.
오.
어, 이 그린색, 달콤, <laughs> 달콤 그린색. 이게 생각보다 비싸네.
<laughs> 진짜 웃겨. 근데 놓으면은 <laughs> 이 초록색 놓으면은 엄청 튈 것 같아.
숨은 그림 찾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저기 놓으면 엄청 튀는 거예요.
우리 너무 지금 검색, 검정색이어서.
어. 음. 근데 생각보다 어, 가격이 이게 원단이 좋은 건가 봐요.
음. 어? 삼만 오천팔백 원이야.
음, 음, 음.
어때요? 이런 테라조 느낌?
테라죠?
<laughs> 티슈 케이스.
저 조그만 게 튀어도 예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선뜻 구입하기 조금 비싸네요.
삼만 오천 원? 아까 그 초록색?
어, 어, 어.
괜찮은데요? 이거 뭐였어? 이거 칸드 거.
아, 맞아.
린넨이네.
린넨이라서 비싼가 봐요.
응. 근데 노란색도 귀엽고, 네, 어, 네이비도 있네.
오, 네이비도 이쁘다.
어, 네이비 이쁘다.
어.
삼만 오천 원 투자할까요?
와, 장바구니에 나중에 이제 담아봐야겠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우선 킵해야겠다.
어, 리뷰. 어, 실물 리뷰가 그 삼만 오천 원을 우리가 주고 또 세워도 될까?
실물을 봐야 돼, 우리.
아, 이거를 삼만 오천 원 주고 사신 분들이 있어요.
아, 봐봐요. 이게 괜찮은데?
어, 이쁘, 이거 이쁘네, 이 색깔.
응, 네이비 예쁜데?
우와, 있어 보이네, 확실히.
아, 진한 색이어서 더 괜찮다.
어, 이게 녹색보다 이게 훨씬 예쁘네요.
고급스러워 보인다. 응, 녹색은 살짝 형광녹색이야.
어, 요, 이거보다 이게 뭔가 이분이 사진 잘 찍었어. 괜찮네. 저기다 놔도 되고.
어, 여기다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
찐으로 가서 간식 트레이? 그런 걸로 봐야 되나?
요건가?
어, 그런 거예요. 맞아, 맞아요.
어, 요거, 요거다.
어, 요거, 요거다, 요거다.
요거, 요거.
응.
헉, 되게 저렴하다.
어, 싸죠.
오천오백 원.
이게 근, 개당이, 어, 여기 우리 그 저기 박스에 있는 커피 티 담아놓고 사탕 같은 것도, 사탕은 뭐 없긴 하지만, 네, 사서 이렇게 담아놓으면은, 음, 음, 다 색깔만 있는 것보다 투명한 것도 있으면 그렇게 존재감이 많이 없어 보이니까.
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사가지고 좀 있, 있어 보이게. <laughs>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아. 어, 괜찮다.
아, 아, 예. 이런 거.
하나의 사이즈인가 보네. 근데 별, 별 비싸진 않으니까.
그런가 봐요. 어. 깨끗한 것 같아요.
오천 원. 어.
이런 거. 응.
우리가 지금 테이블을 아예 변화시키고 의자도 변화시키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타일을 절로 옮겨서 통일감 있게 맞춰준 다음에 여기 뒷공간에 이제 티슈랑 그런 이런 간식 트레이가 놓아지는 거죠.
응. 네. 음, 음. 그쵸. 공, 그쵸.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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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거기에 조명 바꾸고 그리고 아, 패브릭 한번 볼까요?
패브릭? 패, 아, 방석.
그 방석?
어, 이런 거.
어, 귀여워.
어, 이런, 좀, 맞아요. 약간 앉았을 때 이것도 지금 앉은 건지 안, 한- 나 안, 한- 어디 갔지?
지금 <laughs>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상하다. 방송에 계속 앉아있는데 왜 이렇게 차갑지?
아, 너무 너무 저기 떨어졌어.
그래서 이게 잘못하면 너무 두꺼운 거 사면 또 껑충하고 올라와서 그래요.
어,
얇은 걸로 해가지고, 음, 뭐 이런 중에 해서 하나, 어, 이런 거 괜찮네요.
괜찮은데요? 예쁜 거 많다. 어. 어.
요 정도면.
어차피 네모 플라스틱 그 불투명한 색이니까.
그쵸, 그쵸. 어, 얇게 해서 그 찬기만 없게 이런 것도 괜- 여기, 어, 이 프레스, 아, 비싸다.
응. 어. 아이빔.
이 정도에서.
아까 그 십만 원짜리였어, 바인.
그쵸.
<laughs> 대박이다.
어, 그래서 뭐 컬러가 다양하니까 어?
음, 맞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런 스타일이 있나? 저게 납작하니 괜찮은 것 같네요.
음, 맞아. 너무 푹신하면 또 그러니까. 어, 이것도 괜찮네요?
어, 어, 이것도 괜찮다.
까사미아 거다.
까삼이야.
아, 삼만 원이네.
아, 근데 어, 비싸긴 해요.
비싸긴 하네. 아니, 우리 기준이 지금 한 만 원대면, 이만 원대, 만 원대면 괜찮아.
그쵸? 어, 우리는 음, 색상도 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뭐 이거로 해도 되게 음, 음.
이거 만 사천팔백 원 이 정도면 괜찮아. 헉, 다양한데? 파란색에 약간 불투명색 의자에.
참, 어.
어, 우리가 이거를 이제 해서 하나씩 차근차근 주문이 오면은
음, 음. 그것도 언박싱 하는 거.
언박싱하고 설치하는 것까지 해서 어느 정도 쇼룸을 좀 일 차로 리뉴얼을 한번 해봐요.
그쵸? 내, 내 개인적인 욕심은 여기 요새 조명이 건전지 조명 같은 게 나와요.
어.
뭐 주- 유- 그런 걸 해서 여기에다가 줄 조명을 붙이는 거죠.
음.
전기를 우리가 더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건전지 책장 이렇게 그 어디죠?
아, 맞아요. 오. 마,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드레스룸도 막 그렇게 한 것처럼 손님 올 때만 이렇게 하면 얘가 다 밖에 끄집어내서 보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만 여기 두 단씩만 해가지고 하면 불만 그때만 딱 켜주면 얘는 좀 찾아봐야 돼요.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건전지로 하면 그때만 켜니까 소모량이 엄청 많진 않을 거고.
음. 이게 빛 받으면은 그래도 좀 와서 한 번은 쳐다볼 것 같아.
예, 예. 그쵸. 음, 뭐, 맞아. 한 번은, 어, 어.
왜냐면 지금 여기 너무 이렇게 있으니까. 이 테이블을 전반적으로 바꾸고 의자를 바꾸고 이거랑 교체를 해서 여기로 가고, 그럼 여기 일자로 딱 맞춰지긴 하겠다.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쵸.
그쵸?
여기 기둥 사이에 두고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어. 여기 뒤에 있는 좀 이것들도 보이게 되고.
예. 보여지고, 그쵸. 이 조명이, 제일 좋은 조명이 이쪽으로 와 있어요.
맞아요. 제일 환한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여기가 제일 쨍하게 잘 보이네.
그래서, 그쵸. 여기 낮은 거 하면 이쪽 타일도 좀 시각적으로 보이긴 할 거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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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어쨌거나 좀 변화가 되고, 여기 트레이가 여기로 오면은 <laughs> 여기다가 티슈 케이스랑 좀 그 트레이를 예쁘게 해서 오시면 편안하게 티도 마시고 할 수 있게끔 어느 정도 일 차로 디벨롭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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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쵸.
지금 이 의자는 너무 딱딱하고 무겁고 이케아 의자 차가워.
이렇게 하면 차가워.
너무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